오늘은 렘브란트의 그림을 통해 십계명 중 제삼 계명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라는 개념을 네, 살펴보겠습니다. 어, 오늘 볼 렘브란트의 그림은 벨사살 왕의 연회라는 제목의 그림입니다. 어, 이 그림을 보면 재밌는 요소들이 많이 숨어 있는데요. 일단 이 그림을 살펴보기 전에 그림의 배경을 먼저 살펴보면 벨사살 왕의 연회는 다니엘서 오 장에 나와 있는 벽 위의 문자 이야기입니다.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함락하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빼앗은 성전의 그릇들을 꺼내서 자신들의 연회, 즉 자신들을 위한 연회를 사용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벨사살 왕은 연회를 베풀면서 자신이 곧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교만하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네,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이후에 과연 어떤 반응이 나타났을까요? 갑자기 공중에서 손이 나타나서 글자가 쓰여집니다. 갑자기 나타난 글자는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는 히브리 문자입니다. 그 뜻은 하나님의 역사를 지켜보시고 주관하고 계신다는 의미입니다. 어, 갑자기 이 글자가 나타났을 때 그림에서도 보여지는 것처럼 벨사살 왕의 당황한 표정이 눈에 띄는데요. 다니엘서에서도 자세하게 묘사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생각해봐도 갑자기 공중에서 손이 나타나 글씨가 나타난다면 매우 무섭고 두려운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지켜보고 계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 라는 뜻에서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은 벨사살 왕의 이 모든 행위를 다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이런 벨사살 왕의 교만하고 오만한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이름하는 벨사살 왕의 태도를 보고 어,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른다는 뜻을 이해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십계명 제삼 계명은 어, 우리가 입으로 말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거나 우리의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행동 또한 어, 십계명 제삼 계명을 지키지 않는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런던 내셔널 갤러리에서 가장 유명한 그림 중에 하나로 꼽히는 렘브란트의 벨사살 왕의 연회라는 작품입니다. 천육백삼십 년대에 그려진 작품입니다. 천육백십팔 년에서 십구 년 사이에 네덜란드에서는 도르트 회의가 개최되었습니다. 깔뱅주의자들이 아르미니우스주의자들을 이단으로 정죄한 사건입니다. 쉽게 말해서 장로교가 감리교를 이단으로 정죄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네덜란드에서는 장로교가 아니면 종교 집회를 하기도 어렵고 정상적으로 살아가기가 무척 어려운 시대였다는 것을 렘브란트는 자신의 생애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십육 세기에 스위스 제네바에서 깔뱅의 가르침을 어기면 정상적으로 제네바에서 살아갈 수 없었던 것과 비슷한 상황이 십칠 세기 네덜란드의 암스테르담에서 벌어진 겁니다. 이 그림에서 렘브란트는 우리에게 자신의 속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벨사살은 바벨론의 왕이었지만 그는 왕관이 아니라 페르시아의 터번을 쓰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장로교, 예정론, 하나님의 주권을 외치는 그 당시 사회였지만 천육백삼십 년대에 암스테르담에 불어닥친 튤립 파동은 교회도 막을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튤립이 페르시아의 터번을 뜻하는 말인데요. 이 당시에 튤립 한 뿌리가 집 한 채보다도 비싸졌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너무나 종교적인 암스테르담에서 너나 할 것 없이 튤립을 사들이기 시작한 겁니다. 이것이 천육백삼십 년대에 암스테르담에서 벌어진 튤립 버블입니다. 그러나 튤립 열풍은 영원하지가 않았습니다. 튤립 거품이 빠지자 전재산을 팔아서 투기했던 사람들에게는 절망으로 변한 겁니다. 자살하는 사람들이 속출했습니다. 이것이 도르트 회의가 있었던 네덜란드에서 벌어진 튤립 버블입니다. 렘브란트는 이 그림을 통해서 하나님을 부르짖고 자신과 맞지 않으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정죄하던 그 사회를 이렇게 풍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지 말라는 의미는 어쩌면 지금도 우리 사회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진행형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십육 세기의 제네바, 십칠 세기의 암스테르담에 이어서 이십일 세기의 대한민국을 하나님의 도시로 바꾸려는 성시화 움직임은 어렵지 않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 사회에서 영광되게 드러나지 못하는 이유는 어쩌면 우리들 역시 머리에 터번을 쓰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 사회에서 어떻게 비춰지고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로빈 후드 이야기가 탄생한 셔우드 숲에서 그 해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로빈 후드가 활동했다고 알려진 셔우드 숲에 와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로빈 후드 일당이 모였다고 알려진 메이저 오크로 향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메이저 오크에 도착할 겁니다. 사실 로빈 후드는 전설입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당시의 역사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로빈 후드 이야기에는 두 부류의 성직자가 등장합니다. 노팅엄 영주편에서 부와 권력을 움켜쥐었던 헤리퍼드 대주교가 등장하는 반면 터크 수도사도 등장합니다.
We beseech thy blessing, Lord, on all your people.
But most especially on our noble Sheriff of Nottingham.
Is grain, which any fool can eat, but for which the Lord intended a more divine means of consumption. Let us give praise to our Maker and glory to his bounty by learning about
물론 터크 수도사는 가공의 인물이지만 실제로 십이 세기 당시 파운틴스 수도원을 배경으로 했던 수도사입니다. 파운틴스 수도원은 영국 교회와 수도원이 부유해지고 권력에 심취된 나머지 생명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수도사들이 여기에서 빠져나와서 세운 수도원입니다. 생명력을 회복하기 위해서 가난하고 검소한 모습으로 그리스도를 닮은 삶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외쳤던 수도원입니다. 로빈 후드 작품에서 터크 수도사는 바로 이 파운틴스 수도원 출신이라고 나온 이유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터크 수도사는 권력편에 서기보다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그런 성직자로 이 작품에서 비춰지고 있습니다. 로빈 후드가 본 헤리퍼드 대주교의 모습은 이렇게 묘사가 됩니다. 성직자라고 하기에 너무 화려한 차림이군. 특히 저 주교는 정도가 지나쳐. 설마 수호성인께서 금목걸이를 두르고 비단옷으로 온몸을 휘감으라고 가르치지는 않으셨을 텐데 말이야. 저게 모두 가난한 서민들이 피땀 흘려 번 돈을 빼앗아서 꾸민 것일 텐데. 이것이 로빈 후드가 본 헤리퍼드 대주교의 모습입니다. 어쩌면 화려함과 숫자가 성공의 기준이 된, 그리고 경건함의 기준이 된 우리 시대의 교회와 크게 달라 보이지가 않습니다. 헤리퍼드 대주교와 터크 수도사는 똑같은 성직자였고 같은 라틴어 성경을 봤지만 삶의 형태는 전혀 달랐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를 상상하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닐 겁니다. 만일 이 세상에 존재하는 성직자가 헤리퍼드 대주교 같은 사람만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런 공간에서 하나님은 어떤 모습으로 비춰질까요? 이것이 바로 십계명의 제삼 계명을 이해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로빈 후드가 헤리퍼드 대주교에게 말한 내용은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이 세상에 거룩하게 드러낼 수 있는지 그 힌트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주교님, 저희가 다소 거칠기는 하지만 결코 주교님께서 생각하시는 것처럼 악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자리에 있는 사람 중에 존엄하신 주교님의 머리털 한 올이라도 다치게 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저희가 한 농담에 화가 나신 건 알겠지만 이 푸른 숲속에서 모든 사람이 다 평등하답니다. 주교니 백작이니 남작이니 하는 계급은 따로 없고 오직 평등한 인간들만 있을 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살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신앙생활과 종교생활은 다릅니다. 신앙생활을 모르고 종교생활을 한다면 나와 내 주변을 다 죽일 수 있습니다. 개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기독교를 싫어해서 하는 말입니다. 왜 이런 소리를 듣게 되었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태양과 행성의 아름다운 체계는 지적이고 능력 있는 주관자로부터 가능합니다. 중력의 법칙을 발견한 영국의 최고의 과학자 뉴턴이 한 말입니다. 그는 천육백오십오 년에 어, 페스트로 창궐한 런던을 피신해서 고향인 울스토프로 가서 어머니 집에 머물면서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떨어지는 것을 바라봅니다. 그때 사과는 왜 떨어질까? 어, 사과는 어떤 힘을 받는 것일까? 만약 지구가 잡아당긴다면, 어, 태초에 지구가 잡아당기도록 만든 원인과 존재는 누구일까? 어, 이런 고민을 했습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과학을 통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고백하게 됩니다. 반면에 나폴레옹의 스승이며 뉴, 프랑스의 뉴턴이라고 하는 라플라스는 천상의 움직임 그리고 별들의 움직임에서 신이 개입할 여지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하나님을 기적과 마술적 존재로만 보고 목적을 가지고 보존하신, 보존하시는 존재로 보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이름과 능력을 제한하는 것 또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들은 이 사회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드러낼 수 있을까요? 행여 우리의 모습이 헤리퍼드 대주교 같아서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게 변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오늘 십계명 그랜드투어 제삼 계명은 여기까지입니다.